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발달장애인 자기주장 플랫폼 월간자주 있잖아요. 거기에 실린 다섯 분의 목소리, 어, 당신이 보내주신 그 발표 원고들인데요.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각자의 삶 또 생각이 담긴 아주 진솔한 이야기들이죠.
네, 맞아요. 이게 뭐 사회가 보는 시선부터 해서요. 어, 스스로 성장하는 과정, 또 관계에서의 어려움이나 기쁨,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역할까지 정말 다양해요. 발달장애 당사자들의 경험, 그리고 통찰이 아주 생생하게 담겨 있거든요. 이 글들 속에 숨겨진 의미들, 오늘 함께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. 음, 당신에게는 이 이야기들이 또 어떻게 다가올지 한번 바로 시작해 볼까요?
좋습니다. 첫 번째는 방수원님 글인데요. 그 뒤뚱뒤뚱 걷는 예쁜 남자 이런 말들, 외모에 대한 어떤 편견 어린 시선 때문에 상처받았던 경험. 아, 하지만 결국 내 모습도 매력이라고 스스로를 긍정하게 된 그 과정을 담담하게 이야기하세요. 특히 저는 그 미디어를 통해서 어, 자신과 좀 비슷한 사람들을 보면서 용기를 얻었다는 부분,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.
네, 그렇죠. 외부의 어떤 틀, 그런 시선에 자신을 맞추려고 애쓰기보다는요. 스스로 아름다움이나 매력의 기준을 다시 세워나가는 그 과정. 네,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. 근육이 있든 없든 똑같은 사람으로 대해달라는 그 외침은 어, 우리 모두에게 좀 질문을 던지죠. 타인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하고요. 뭐랄까, 결국 자기 수용의 여정인 셈입니다.
아, 자신만의 기준으로 아름다움을 재정의해야 한다. 그 말씀이 참 와닿는데요. 혹시 다른 분들 이야기에서도 이런 뭐랄까 자기 인식의 재정립 같은 그런 맥락을 좀 찾아볼 수 있을까요?
어, 그거 흥미로운 질문이네요. 그 이채윤님 경우를 보면요. 성장을 책임감과 연결 짓는다는 점에서 조금 결은 다르지만요. 결국 이것도 외부 평가가 아니라 자신의 행동이나 기여를 통해서 스스로의 가치를 확인한다는 점, 네, 거기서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.
아, 이채윤님 이야기군요. 자조 모임. 그러니까 비슷한 어려움을 가진 당사자들이 모여서 서로 지지하고 정보 나누는 그런 모임이잖아요. 거기서 엠씨나 회장 같은 역할을 맡으면서 성장했다고 하시죠. 근데 그 성장을 신중하게 본인의 일에 열심히 책임을 다하는 것. 이렇게 정의한 점이 저는 좀 독특하다고 느꼈어요.
맞습니다. 단순히 그 직책을 수행하는 걸 넘어서요. 다른 사람들이 못 해내는 걸 해냈다는 말을 듣고 기분이 좋았어요 같은 그런 성취 경험. 아, 그리고 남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는 게 저에게 많이 큰 의미예요라는 그 말처럼요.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어떤 존재 의미, 그리고 성장의 동력을 찾는 모습. 그게 중요하게 드러나는 거죠. 책임감이 진짜 성장의 발판이 된 거예요.
음, 남영희님의 글은 또 다른 결의 광대를 보여주죠. 아들 영식이에 대한 어머니의 마음이 정말 절절하게 느껴졌습니다. 아들이 혹시 자신을 좀 부끄러워할까 봐 숨었던 일이라든지, 다친 아들에게 약 발라주려는데 그 마음을 몰라줄 때의 서운함 같은 그런 감정들이요. 아휴.
네, 그 장애를 가진 부모로서 겪는 복합적인 감정들, 사랑, 미안함, 걱정 이런 게 막 뒤섞인 마음이죠. 그러면서도 아들의 엄마 이거 해줘서 고맙습니다. 이 작은 감사 표현 하나에 크게 기뻐하시는 모습, 거기서 깊은 유대감을 읽을 수 있어요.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도 계속해서 애정을 표현하고 또 연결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엿보이죠.
아, 그리고 정동근님, 자신만의 단결 경례를 만들었다고 하죠. 그게 참 인상적이었어요. 장애인을 대표해서 선봉에 서고 싶다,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가수가 되어서 노래와 춤으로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싶다는 꿈도 이야기하고요.
네, 맞아요. 서로 하나가 되고 뭉치는 게 좋은 것 같다는 말에서 그 공동체에 대한 강한 애착이 느껴지더라고요. 동시에 우리들의 꿈을 너희는 이룰 수 있을 거다. 이렇게 다음 세대를 향한 격려도 잊지 않으시고요. 개인의 꿈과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이 함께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게 앞서 잠깐 이야기 나눈 박성화님의 그 리더십 고민과도 좀 연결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맞다. 박성화님, 십일 년 동안 자주 모임 리더로 활동하면서 후배들에게 역할을 어떻게 잘 넘겨줘야 할지 고민하는 모습. 그게 참 책임감 있게 다가왔습니다.
바로 여기서 박성화님이 강조하는 게 당사자 결정권이거든요. 이게 자조 모임의 핵심 가치예요. 조력자는 결정을 돕는 지원자일 뿐이고 어, 주체는 당사자여야 한다. 이걸 명확히 하시는 거죠. 그리고 자조 모임 경험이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데 정말 백 퍼센트 영향을 미쳤다. 이런 고백은요. 이런 모임이 개인의 자립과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 어떻게 보면 이채은 님이 경험한 그 성장의 구체적인 동력이기도 하고요.
네. 오늘 이렇게 살펴본 다섯 분의 이야기는요, 저마다 다른 삶의 풍경을 그리고 있지만요, 결국에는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관계를 맺고 또 어려움 속에서도 성장하고 공동체 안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그런 여정이라는 공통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뭐 사회적 편견이나 관계의 어려움, 리더십의 무게 같은 각자의 과제 앞에서 좌절하기보다는요. 서로 지지하고 스스로 길을 찾아 나서는 모습이 참 깊은 울림을 줍니다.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스스로 증명해 나가는 과정인 거죠. 음, 당신에게 이 이야기들은 어떤 생각의 실마리를 던져주었을까요?
네. 이분들의 경험을 통해서 당신은 성장 혹은 연대라는 이 익숙한 단어들을 어떻게 좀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나요? 한번 곱씹어 볼 만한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.